이찬원은 방송 나 혼자 산다 촬영을 마친 후 그의 전문적인 여정과 개인적인 생활에 대한 몇 가지 매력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들 중에서 촬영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끈 특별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의외의 순간에 이찬원은 그의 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싶다는 강한 욕망을 표현했습니다. 서울 중심부에 위치한 크고 화려한 아파트에 살고 있는 이찬원이 꿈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외로움을 깊게 느낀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데뷔 이후 서울에서 가족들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 혼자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바쁜 일정과 여행 시간을 절약할 필요성은 그가 본가를 방문할 기회를 거의 가질 수 없게 했습니다. 이런 생활 방식의 결과는 그의 집이 대부분 비어 있고 먼지가 쌓이는 것이었고 그로 인해 자주 청소해야 했습니다. 그는 생각의 미로를 탐색하면서 그의 생활에 대해 깊은 불만을 표현하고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선배인 전현무와 박나에게 깊은 공감을 줬고 그들을 크게 감동시켰습니다. 사건의 전환점에서 이찬원의 어머니는 아들을 돌보기 위해 서울에 가까이 이사하고 싶다는 진심 어린 바람을 표현했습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이찬원은 삼십 일 공개적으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찬원입니다. 어제 이태원에서 펼쳐진 비극에 대해 저의 생각이 깊이 무겁습니다. 오늘 예정되어 있던 안동 콘서트를 계속 진행하는 것이 옳지 않다고 확실히 믿습니다. 기다려온 충성스러운 팬들에게 깊이 사과하며 이해를 구합니다. 나는 한국과 함께 이 어려운 시기에 생명을 잃은 사람들을 애도합니다. 이십구 일 저녁 이태원동, 용산구, 서울의 해밀턴 호텔 근처에서는 가슴 아픈 비극이 발생해 삼십 일 아침까지 백오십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삼십 일 오전 아홉 시 현재 소방서는 백오십일 명의 사망자와 수많은 부상자를 보고하였으며 총 피해자 수는 이백삼십삼 명입니다. 이런 비극에 직면하여 히든싱어 휘슬 에디션 이찬원을 지원하기 위해 모인 탁월한 흉내 낸 아티스트들은 이찬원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지원 공연을 준비함으로써 무대에 깊이를 더했습니다. 노래의 선물을 받은 이찬원은 감정의 격조가 심해져 잠시 머리를 숙이며 감정을 억제하려 애썼습니다. 이로 인해 관객 중에서는 공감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그는 콜자 형끌 보였습니다.